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're not okay. And tell me what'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월화당입니다.
네, 7월달 운세. 자, 세 번째 오늘은 뱀띠에 대해서 선생님이 금전과 건강과 조심해야 될 거, 그것 좀 설명해 주세요.
자, 일단 뱀띠분들한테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급하게 준비해서 뭔가를 결과가 나가는 달이 아니라 좀 준비한 거, 그러니까 내가 차근차근 step by step으로 가져온 거는 분명히 그때부터 노력한 만큼 끌고 온 만큼 좀 뭔가 이렇게 드러나는 시기다. 그게 내 사업적인 부분이 됐든 어떠한 공부가 됐든 학업이 됐든 사업이 됐든 장사가 됐든 내가 그걸 놓지 않고 꾸준히 한 만큼 뭔가는 들어오는 운기다라고 보여집니다. 하는 거는 많은데 결과가 조금 미비해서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게 맞는 건지 어쩐 건지 참 계속 마음에 이 두 갈래의 길이 자꾸 나오거든요. 그러지 마시고 7월달 한 달에는 그래도 뭔가는 비춰지는 달이라고 말씀이 나오니까요. 조금만 더 길게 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우리 35살 기사생이죠. 이 뱀띠분들은 왜 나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체력적으로 많이 딸리세요. 그러고 이 분들은 자꾸 부인과 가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. 부인과 진료를 받으셔야 되는 분들은 분명히 그 달에는 그 달이나 올해에는 무조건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. 부인과를 조금 보라고 얘기가 먼저 나오고요. 공부를 하는 젊은 우리 뱀띠 분들은 학업은 좋습니다. 연애운은 공부하라 그러는가 조금은 이렇게 내려오거든요. 있으신 분도 조금은 투닥투닥 그 시기에 많이 하셔야 되고요. 또 가정을 갖고 계시는 우리 뱀띠 분들도 조금 이렇게 투닥투닥 투닥투닥 하셔야 돼요. 그 부분은 조금만 내려놓으시고 하셨다고 하면은 좋습니다. 그리고 47살 정사생 뱀띠 분들 문서나 이런 부분 좀 면밀하게 해서 내가 팔아넘겨야 되거나 정리를 하거나 다시 쥐시거나 이런 부분들 있으면은요, 그 부분들 면밀하게 체크해서 신중하게 잡으시면은 굉장히 좋으신 문서가 될 거예요. 그 부분 놓치지 마시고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 뱀띠 분들 조금 50대, 60대, 더러는 40대 뱀띠 분들 배꼽 아래 대장, 췌장 이쪽 좀 관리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쪽은 이게 정말 발현이 될 때까지는 그 증상이 거의 없다라고 얘기가 하거든요. 그래서 대장이나 약간 이 췌장 쪽, 요런 쪽 건강관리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. 내 건강관리 하시면서 지금은 놓기보다는 내가 나를 다시 한번 더 일으켜 세워서 노력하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분명히 좋은 날들 많을 거예요. 기운 내세요.
네, 선생님 오늘 뱀띠의 7월 운세를 봐주셨는데 다음번에는 또 다른 띠, 네, 궁금한 다른 띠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.
네. 네.
오늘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